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침 긍정학원이 아니라 밤 긍정학원을 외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십니까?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까? 회사에서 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요? 사업하면서 또한 일실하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요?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게 잘 보냈다면 잠자기 전에 마음을 편하게 먹고 스트레스 받은 거 있으면 풀고 주무시길 바랍니다. 참 일터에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나의 정체성은 어디인가? 나의 꾸준함은 어디인가? 정말 구독자에게 한 소리 들었습니다. 정말 꾸준하게 어떤 일을 해야지 아이들한테 그게 뭐냐? 어? 긍정학원은 긍정학원이고 아이들한테 전해주는 것은 이서부 같은 것은 따로따로 해야지. 긍정학원을 왜 어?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지. 그런 얘기 들으면서 많은 생각을 들었습니다. 정말 구독자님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밤 긍정학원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여러분들 육십 일 가지 심리시험 정말 심리를 알고 우주를 알고 자연을 알면 사는 것이 너무 편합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소소한 거, 작은 거를 간과하지 않고 계속 꾸준하게 한번 해보라. 임계점을 돌파해보라. 부의 추월차선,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하늘에 있는가? 땅에 있는가? 아니면 어머니 뱃속에 있는가? 나는 어떻게 삶을 해답을 찾는가? 여러분들 해답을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나에게 스스로 질문해 봅니다. 너는 어디에 있냐? 결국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기약급수로 능률이 오르고 행동력이 오를 수 있는 자동 시스템으로 만들어 보라. 손자병법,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 놀라운 고전의 통찰력을 갖고 있다. 행동은 불안을 이긴다. 나의 정체성은 책을 읽어주는 남자다. 매일 매일 하자. 부자 아빠, 투자 불면의 법칙, 주식을 알고 어떤 투자에 관련된 것을 알아서 나의 순자산을 정말 기하급수로 올려보자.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 거북이처럼 뚜벅뚜벅 천천히 가지만 결코 멈추지 말라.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질, 기적, 백 일, 이백 일, 삼백 일, 오백 일, 천 일. 우리 고명환 작가님의 그 천일을 한다면 나는 어디까지 상영해 갈 것인가? 어떻게 나를 지키고 살아갈 것인가? 자존감을 높게 자부심을 가지고 나를 신뢰하고 사랑해주자. 고견이 답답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 마땅한 글을, 권리를 나에게 부합하고 행동하는 자로서 부자가 되었다. 자, 독서하면서 오늘은 자기 개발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말라, 그 내용을 하면서 일터에서 춥지만은 삼십 분 나에게 약속한 것을 운동을 했습니다. 또한 명상, 시각화, 독서, 독서를 했지만 지금 밤에 하는 이유는 아침에 잠깐 이서보고를 했지만은 그걸로 만족을 못하고 어떤 구석장에서 정말 실명은 밝히지 못하겠지만 선생님이 구독자에 약속한 거 또한 나에게 약속한 거를 왜 국제화를 해야지, 왜 그걸로 어린아이를 위해서 하는 걸로 그냥 때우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딱 듣고 보니까 맞고, 책을 보니까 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정체성을 살리고 꾸준함에 계속 하게 되면 감정이 아니라 습관으로 움직이라. 환경이 아니라 쉽든 좋든 계속 해라. 그러면 어느 순간 남들이 하지 못한 경지를 올 것이다. 그 내용이 있어서 정말 나에게 울림이 돼서 이렇게 자면 안 되겠다 하고 밤에 긍정학원을 외쳐봅니다. 밤 긍정학원입니다. 책을 읽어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멘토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수업을 진행하고 있, 있습니까? 아들을 위한 아버지의 인생 수업에서 자기 발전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아. 여러분들은 노력하고 있습니까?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너처럼 젊을 때는 바로 관리하지 않아도 절제하면 건강을 충분히 유지할 수 있다. 그렇죠. 젊었을 때는 관리하지 않아도 절제하면 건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뇌는 뭔가가 다르다. 때로는 머리는 적당히 쉬고 하고 절제시켜야만 한다. 현재 주어진 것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핵심이고, 이는 추후 두뇌 활동에서 효과가 크다. 또한 뇌를 계속 건강하고 총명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단련을 해야 한다. 저는 아침마다 단련하고 있습니다. 잇몸 이렇게 삼십 개, 팔굽혀펴기 삼십 개, 또 수컷이 아시죠? 어? 수컷이 삼십 회, 삼삼삼. 그를, 그걸 계속 하고 있습니다. 한 지금 한 지가 한 사십 일 됐네요. 사십 일. 정말 몸이 많이 단련이 됐습니다. 차이는 매우 크다. 물론 순서적으로 천재의 경우도 있겠지만 매우 드문 사례이다. 그렇죠. 태어날 때부터 천재인 사람도 있었죠. 몇 명. 뭐 신동이라고 하죠. 신동. 응? 뭔가 태어났을 때 뭔가 다른 사람. 어떤 사람들은 한 여섯 살, 일곱 살 때 때였고 영어도 정말 마스터하는 그 신동도 있었죠. 또 장구도 신동도 있고 여러 가지 신동도 있죠. 음악 신동도 있고. 자신이 천재하기를 바라며 뇌를 발전시키려 훈련하지 않고 기다리기만 할 수 없다. 그죠? 내가 천재의 경우에도 훈련해서 나쁜 거 없는데 천재적인 내가 단련까지 한다면 훨씬 훌륭해진 것은 분명하기 때문이다. 그렇죠? 나는 꾸준히 못했습니다. 천성이 꾸준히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꾸준함의 비밀을, 복리를 알고 나서 지금 일 년 넘게끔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나의 한계는 어디이고 나의 임계점은 어딘지 내 스스로 시험하기 위해서 저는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비록 며칠 빠질 일도 있지만 오늘부터 내 약속한 거 또한 구독자기 약속한 거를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아니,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겠습니다. 따라서 내가 시기를 놓치기 전에 지식을 쌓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의 그 자녀, 여러분들의 그 스승이, 여러분들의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면 좋겠습니까? 정말 남에게 지지하지 않고 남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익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나요?
너의 실상을 꼼꼼히 되새겨 보아라. 너는 성공에 보장된 지원도 없고 재산도 없다. 그렇죠. 백이 없고 재산도 없으면 뭘로 해야 됩니까? 바로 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도 백이 있습니까? 학벌이 있습니까? 재산이 있습니까? 만약에 없다면 믿을 만한 것은 자신밖에 없습니다. 나는 성공이 보장된 지원도 없고 재산도 없다면 내가 도울 수 있는 기간이 언제까지인지 알 수 없다. 그렇죠. 스스로 내가 오랫동안 살 수 있다고 보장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하루에도 어떤 변수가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정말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가진 건 오로지 젊음과 패기, 그리고 노력할 수 있다는 자신감뿐이다. 이것은 아버지가 자녀에게 주는 편지입니다. 수업입니다. 수업. 그렇지만 꼭 자녀만 읽으란 법 없죠. 응? 어르신이 읽어야 되고 노인이 읽어야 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이에 맞게끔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이를 한계를 극복하고 어떤 것을 분야를 한다는 것은 참 멋진 일 같습니다. 너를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 인생을 필요한 것들을 모두 직접 성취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성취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목표 설정을 했다면 이룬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그거를 확증하기 위해서, 증명하기 위해서 오늘도 내 몸과 내 육체와 내 정신을 단련하고 훈련하고 있습니다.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되는 것이 인생이라면 하겠습니다. 저는 두 번째 하기 싫은 것도 했지만 오늘 책을 보면서 또한 구독자의 그 정말 나를 생각하는 모습, 또한 선생님께서 나에게 당부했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나의 정체성을 책을 읽어주는 남자, 꾸준함의 끝판왕을 보여주겠습니다. 비가 오나 누가 눈이 오나 할 것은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선언하는 겁니다.
의지할 사람은 너밖에 없는 사실을 기억해라. 그렇죠? 의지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본인 스스로가 기억하고 본인 스스로 혼자 있는 것을 죽여주세요. 고독은 혼자 있는 질문에서 시작된다. 맞죠? 혼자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평온을 유지하에 따라서 그 결과물은 달라질 겁니다. 나는 실력과 능력이 모두 좋은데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성장 과정이 너무 나빠서 이 모양이지만 나도 다른 과정에서 자랐다면 실력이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환경을 탓하지 마시고 이제 내 경험을 비추어보면 여기 저작가를 합니다. 그런 사람 있죠? 틀린 말이다. 상황이 어떻든 저렇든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능력의 대가를 걸고 성공도 하게 된다. 여기서 키포인트가 뭐냐면 이는 내 경험을 비춰보면 틀린 말이다. 상황이 어떻든 환경이 어떻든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능력의 대가를 걸고 성공도 하게 된다. 오늘은 자기 발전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마라 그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여러분들, 누군가는 이 순간에도 엄청나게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잠을 자고 있습니다. 자기 발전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부지 부탁드립니다. 나도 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하고 남은 인생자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위대하고 훌륭하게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편한 밤 되시고 즐거운 밤 되세요. 좋은 꿈 꾸세요. 사랑합니다. 아자!